어저께부터 저희는 출애굽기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말씀을 보고 있는데 어, 이 말씀을 어, 우리들의 인생의 계획에 대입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생의 계획 가운데 우리의 뜻하지 않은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우리의 계획대로 되어지는 일들이 거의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모세도 왕궁에서 잘 자랐어요. 일 장에 보면 왕궁에서 자라는 과정은 없고 공주, 바로의 딸 공주가 모세를 물에서 건져요. 그리고 키웁니다. 그리고 이 장이 시작이 돼요. 근데 일 장과 이 장 사이에 이렇게 그 경계가, 그러니까 모세가 애굽 사람을 죽인 다음에 미디안 광야로 도망가는데 그 광야에서 기간이 얼마나 되냐면 사십 년이에요. 사십 년 동안 왕궁에서 자라고 이 장에 사십 년의 시간이 흘러버리는 거예요. 성경은 이렇게 시간 배열 순서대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사건 중심대로 되어 있지 않고 우리들에게 주고자 하는 메시지에 따라서 어떠한 메시지를 우리들에게 교훈으로 주고자 하실 때에 그것이 담겨져 있는 것이 성경이고 오늘 출애굽기 말씀입니다. 십일 절 보면 모세가 장성한 후에 자랐어요. 자란 다음에 음, 모세의 마음속에는 이 마음속에 이 피는 히브리인이다. 자기 동족과 동족이 아닌 것들을 분간할 수 있는 자예요. 자신이 어떠한 인생을 살아가야 될 것인가 앞으로 알게 되어집니다. 모세가 장성한 뒤에 모세란 이름의 뜻은 어, 바다에서 건진 자, 물에서 건진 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 건졌기 때문에 그의 인생은 그것을 통해서 새롭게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를 지팡이로 삼아서 영도자로 써주십니다. 근데 십일 절 말씀 보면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대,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애굽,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본능적으로 그는 직감을 한 거예요. 근데 이 당시에 모세가 이 마음이 하나님이 건져주시는 또 하나의 그 콜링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애굽 사람 노동하고 있는데 애굽 사람이 이렇게 모세를 치는 거예요. 모세가 아니죠. 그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고 있어요. 히브리 사람들을 치고 있어요. 그때 마음에서 욱했어요. 자기 형제란 그런 마음이 들었는지 욱해서 그 사람을 어떻게 합니까? 죽여버려요. 십이 절에 어, 모래 속에 감추어 버려요. 그 당시에는 어, 모래가 너무 많아서 모래 속에 파묻어도 어, 파묻고 나서 없는 척했지만 그 모세의 살인사건은 밝혀집니다. 아무도 하지, 아무도 내가 한 거를 몰랐겠지 생각했지만 히브리 사람 두 명이 싸우다가 모세가 중재를 하니까 당신들 왜 이렇게 싸웁니까? 이렇게 말하자 오늘 말씀에 보면 어, 이 말씀 십사 절에 보면 누가 너를 우리의 다스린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장 십사 절을 보십시오. 그러면서 한 말이 있습니다. 나도 죽이려느냐? 이미 봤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는 이것을 아는 사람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몰래 하려고 했지만 몰래 한 것이 아니에요. 이미 다 알고 있었어요. 이 순간부터 모세는 공주의 딸을 포기하고 혈기로 한 것이 아니라 참다 참다 못해 자신이 본능적으로 하나님의 콜링을 받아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그렇게 되어진 거예요. 근데 이때에 어, 서로 간에 히브리 민족 가운데 싸운 것은요, 오늘 말씀 보면 서로 싸우는지라. 이 말씀은 어, 싸우다란 말은요, 몸싸움을 했다는 얘기예요. 주먹질한 거예요. 치고받고 싸우는데 중재 역할을 하려고 하니까 나중에 모세가 이런 역할들을 하게 됩니다. 영도자로서 그런 역할들을 해요. 나중에는 이런 역할들을 하다가 너무나 힘이 드니까 모세 장인 이드로가 와서 뭐라고 했냐면 어, 천부장, 백부장 이렇게 뽑아서 어, 당신의 역할들을 좀 나눠서 하고 정말 중요한 일은 당신이 하라고 그렇게 조언을 해줍니다. 자, 그건 나중에 말씀을 보면 나오겠고 이제 이 말씀을 좀 봅니다.
근데 이제 어, 이 사실을 바로 왕이 알았어요. 누가 알았다고요? 바로 왕이 알았어요. 알고 나서 이제 모세를 죽이고자 합니다. 모세는요, 왕자예요. 왕자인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왕자가 사람을 죽였어요. 그것도 어, 이집트 사람을 죽였어요. 관리직인데 어, 레벨로 비하자면 요 밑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죽여도 됩니까? 안 죽여도 됩니까? 죽이면 안 되죠. 근데 한 명쯤은 죽여도 아무도 뭐라 그럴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모세를 죽이고자 하는 계획이 있었어요. 제거하고자. 왜요? 모세도 왕자였잖아요. 왕자였는데 왕권을 더 강화하기 위해서는 강화하기 위해서 죽인 거예요. 그래야만 나에 대해서 방해 세력들이 없는 거예요. 왕이 되었을 때는 자신의 어, 가족들 외에 나머지 사람들은 다 제거해버립니다. 방해 세력이 있으니까. 그렇게 제거를 했어요. 바로 왕은 이것을 기회로 삼았어요. 근데 모세는 도망갑니다. 바로의 얼굴을 피해서 도망가요. 그것이 십오 절입니다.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아 있더라. 바로는요, 아니 모세는요, 외로움 속에 있었어요. 아무것도 가지고 나온 것이 없어요. 왕궁에서는 엄청나게 좋은 대접을 받고 살았어요. 왕궁 교육도 받고 다 받았어요. 그런데 그가 미디안 광야에 와서 우물 곁에서 그동안 수많은 일들을 합니다. 그동안 수많은 일들을 하면서 외로움 속에 있었어요. 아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아는 사람 아무도 없는 땅에 가서 사십시오. 살 수 있겠습니까? 살 수 없어요. 여러분들이 제가 이사를 왔을 때 친구들을 알았어요? 여기 있는 사람들을 알았어요? 누굴 알았어요? 몰랐죠. 저희 식구밖에 없었죠. 저의 친구가 여기 있긴 했지만 한 명밖에 없었던 거예요.
근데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는 데 와서 얼마나 외로웠겠어요. 모세가 이해가 됩니까? 모세의 마음이? 모세의 마음이 이해가 돼요? 근데 모세는, 여러분들은 집이나 있지, 모세는 집도 없었어요. 그냥 나그네처럼 돌아다니는 거예요, 이게. 근데 오늘 미디안 제사장의 일곱 딸이 나옵니다. 십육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안 제사장에게 일곱 딸이 있었더니 그들이 와서 물을 길어 구유에 채우고 그들의 아버지의 양떼에게 먹이려 하는데, 십칠 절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는지라. 모세가 일어나 그들을 도와 그 양떼에게 먹이니라. 그 당시에는요, 관례대로 미혼 여성들이 양떼를 데려와서 물을 먹였어요. 그것도 물을 퍼다가 구유에 채우고 먹이는 거예요. 이거를 하루 종일 해보세요. 이 양떼를 먹여보세요. 이 한 떼를 먹이는 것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 당시에 미혼 여성들이 다 하는 거예요. 했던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목자들이 와서, 십칠 절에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는지라. 목자들이 새치기를 해버린 거예요. 우리가 먼저 하자. 기분 나쁠 거예요. 근데 여자들이라 힘이 없어요. 힘이 없어서 대항할 수가 없는데 십칠 절 끝절에 보면 그들을 도와 그 양떼에게 먹이니라. 누가? 모세가 일어나 도와 먹였다는 얘기는, 돕다는 얘기는 그러한 광경 속에서 모세가 도와줬다는 얘기예요. 그들의 행패를 막은 거예요. 그리고 물을 순서대로 먹을 수 있도록 도와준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오늘 말씀에 보면 십팔 절입니다. 십팔 절에 보면 르우엘에게 이를 때에 아버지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어찌하여 이같이 속히 돌아오느냐. 자, 이 말씀을 보면 전에도 이런 그 목동들이, 목자들이 이렇게 새치기 했단 얘기예요? 안 했단 얘기예요? 했단 얘기예요. 어찌하여 오늘은 이같이 속히 오느냐? 왜 이렇게 빨리 왔냐? 평상시의 시간보다 빨리 온 거예요. 그 이유는 모세가 도와줬기 때문에. 모세가 도움의 역할들을 한 거예요. 자, 십구 절 말씀 보면 모세는 이들의 눈에는 애굽 사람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십구 절. 그들이 이르되 한 애굽 사람이 우리의 목자들의 우리를 목자들의 손에서 건져내고 우리를 위하여 물을 길어 양떼에게 먹였나이다.
누가 했습니까? 모세가 그 역할들을 한 거예요. 그럼 애굽 사람이라고 그 일곱 딸들이 얘기했던 이유는 행색이 평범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뭔가 갖춰져 입었던 사람들의 사람들이었어요. 모세가. 명색이라도 뭐였습니까? 모세가 왕자였어요. 왕자. 도와준 거예요. 근데 아버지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십 절에 아버지가 딸들에게 이르되 그 사람이 어디 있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그 사람들을 버려두고 왔냐? 그를 청하여 음식을 대접하라 하였더라. 그 사람 데리고 오지 않았어요. 아버지에게 먼저 얘기를 해야 되니까. 외간 남자를 데리고 올 수 없으니까. 근데 아버지가 왜 불러서 음식을 청한지 아십니까? 음식을 먹으라고 한지 아십니까? 나그네를 대접하고 도움의 손길을 줬던 사람들에게 식사를 대접한 것은 당연한 일이에요. 관례대로 한 거예요. 관례대로. 풍습. 그럼 이 식사 한 끼가 모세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겠습니까? 이 식사가 모세에게 큰 위로가 된 거예요. 그러면서 모세에게 이드로는 이야기를 해요. 오늘 말씀에 보면 십팔 절에 르우엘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도 르우엘이라 이드로와 같은 뜻이에요. 그러면 르우엘이라는 뜻은요, 하나님의 친구란 뜻이에요. 하나님의 친구. 그 하나님은 우리가 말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고대 근동의 신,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여러 가지 신이 있어요. 자기가 믿는 신이 하나님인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 하나님만 하나님 되십니다. 이가 나중에 모세를 통해서 모세의 간증을 듣고 이런 역사를 듣고 하나님을 영접하고 그렇게 바뀌어지게 되죠. 자, 더 이어서 봅니다. 그 사람을 데려왔는데 이십일 절에 모세가 그와 동거하기를 기뻐하며 음식을 대접했는데 왜 동거하기를 기뻐하매라고 했을까요? 이 말 속에는 내 딸이랑 결혼해 주겠어, 이게 담겨져 있는 거예요. 도와줬으니까, 관심이 있으니까 여인들에게 선행을 베풀었던 거예요. 근데 모세가 이 외로운 상황 속에서 이드로의 이야기를 듣고 수락을 했습니까? 거절했습니까?
이십일 절 그와 동거하기를 기뻐하매 결혼을 수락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딸 십보라를 누구에게 줍니까? 모세에게 줍니다. 그 아들을 낳는데 그 아들은 이십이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게르솜. 게르솜이라고 됩니다. 게르솜. 자, 게르솜의 뜻은 나그네란 뜻이 있습니다. 나그네. 모세의 삶을 좀 보여주는 거예요. 과거, 현재의 삶을 반영해 주는 거예요. 나그네처럼 살아가니까. 근데 게르솜의 진짜 어원의 뜻은 내쫓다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내쫓다. 나그네니까 내쫓김을 당한 거예요. 애굽에서 미디안 광야로 내쫓김을 당했으니까. 내쫓김을 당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십삼 절에 보면 애굽 왕이 죽었어요. 모세를 죽이려 했던 애굽 왕이 죽으니까 이스라엘 자손은 고통 속에 있었어요. 왜요? 어, 어저께 본문에 보면 이렇게 뭐가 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노역을 했어요. 노역을 왜 했을까? 국고성을 건축해야 되는데 그 노동의 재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용했어요. 근데 왜 바로 왕이 이스라엘 백성을 그렇게 어, 노동력을 착취했냐? 그들의 인구가 하나님께서 그들을 축복하셔서 생육하고 번성하게 되니까, 번성하게 되었을 때 바로 왕이 긴장한 거예요. 그들이 다른 나라와 연합해서 우리를 치면 우리는 끝장난다. 그러니까 이들을 노예 삼아야겠다. 다 말씀을 묵상하셨으니까 아실 것입니다. 이런 고통의 소리를 듣게 되는 거예요. 이런 고통의 소리를 듣고 나서 그 부르시, 부르짖음이 하늘의 상달이 됐어요. 이 얘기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신다는 얘기입니까? 아니면 무관심하게 그냥 냅둔다는 얘기입니까? 돌보신다는 얘기예요. 돌보시고 구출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사백삼십 년의 시간을 다 채우고 나서 채우고 나서 출애굽 당하는 출애굽하게 돼요. 가장 중요한 거, 이것은 언약 때문입니다. 이 언약의 말씀을 좀 이십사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언약, 하나님과 인간과의 약속이에요. 그 약속을 기억하사. 언약, 베리트라고 합니다. 히브리어로 베리트, 그 약속을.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해보면 사십 년 동안 왕궁에서 살았어요. 그러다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훈련받았어요. 그러면 모세가 몇 살입니까? 팔십 살이에요. 팔십 살. 팔십 살. 그러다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모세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게 됩니다. 일 장과 이 장과 이 내용을 간단히 좀 정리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어, 자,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계획이 다 각자 가지고 계십니다. 모세가 평범하게 왕궁에서 살 것 같았지만 그는 부르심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환경을 바꿔버리셨어요. 이 마음밭에 동족이 고통당한 것들을 보지 못하게 찔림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 우리들에게 매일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이런 찔림을 주십니다. 그때에 반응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반응하는 거예요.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그런 삶을 살기 원하십니다. 두 번째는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 와서 가만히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많은 일 중에서 그의 아내, 아내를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겼던 거예요. 그때 대가를 지불한 거예요. 이 여인을 돕고 싶어 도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마음도 허락해 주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의 아내도 만나게 되고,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다시 훈련 사십 년의 시간이 다 찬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시기 위해서 모세를 보내시는 거예요. 이런 훈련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연단이다, 시험이다, 어려움이다, 테스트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지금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려운 일이 무엇입니까? 그 일. 그 일을 하나님이 시키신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낮아지고 낮아져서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낮아지고 낮아져서 순종되어지기를 원하십니다. 그런 순종함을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기 위해서 고난이라는 것을 통과하기를 원하십니다. 지금의 순간이 우리 혼자만 있으면, 우리만 있다면 얼마나 고난스럽겠습니까? 하지만 이 고난 속에, 이 상황 속에 누가 계신다? 하나님이 계신다. 하나님이 계시니까 우리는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모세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훈련받을 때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여러분들 삶 가운데, 저의 삶 가운데 그렇게 함께 하신다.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용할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실지 우리는 기대가 됩니다. 오늘 말씀처럼 도망하는 모세, 기억하는 하나님. 모세는 도망했지만 그 도망이 도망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계획 가운데 인도하신 거예요. 꺼냈다가 다시 집어넣으신 거예요. 기억하셔서 하나님은 모세의 마음을 움직이셨고 환경을 움직이셨고 이제 모세를 준비시키면서 모세를 콜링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워밍업들을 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이 있을 것입니다. 나에게 깨닫게 하기 원하시는 그 말씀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 말씀 앞에 우리는 겸손히 엎드려서 하나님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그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저희는 이 매일 성경을 가지고 매일매일 묵상을 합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이 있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하나님 말씀 묵상하는 일, 삼백육십오 일 기도하는 일, 그리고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세 시간 기도하는 일, 이것을 해내겠습니다. 이걸 하다 보니까요, 바쁘더라고요. 시간이 없어요. 다른 것도 이제 해야 될 사역들이 좀 확장되면서 시간 분배를 하고 있지만 여전히 바쁨 속에서 이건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말씀 묵상을 놓치지 않고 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이천이십일 년 어떻게 인도하실지, 내게 주어진 그 삶을 어떻게 인도하실지 이 말씀의 기준으로 보신다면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를 비로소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인생들을 살게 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시는 하나님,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시는 하나님, 하나님 앞에 도망가지 마시고 그 속에 부르심을 찾아서 다시 유턴되어지는 그런 우리들의 삶, 하나님의 뜻을 바로 깨닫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의 삶을 돌이켜봅니다. 모세는 애굽 사람을 죽이고 바로 왕이 무서워서 도망갔지만 그것은 모세의 생각이었지 하나님의 계획과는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광야에서 훈련시키기 위해서 도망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 버리셨습니다. 우리도 삶의 현장 가운데 하나님께서 훈련하실 때 그 훈련을 잘 받아서 오늘의 말씀을 잘 교훈 삼아서 하나님이 오늘 이 상황 가운데 나에게 말씀하신 것이 무엇일까 깨닫기 원합니다. 이 세상에는 우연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고통도 연단도 질병도 아픔도 그것을 주신 이유는 하나님의 뜻이 다 있다는 것입니다. 그 뜻을 잘 깨닫고 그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원하시는지, 순종 원하시는지, 내 삶의 방향이 어떤 걸 하기 원하시는지 그것을 깨닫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정말 순종함으로 원하시는 삶을 잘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전한 것 가운데 부족한 종의 입술을 사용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할 때 주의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주님이 함께 하여 주신 말미암아 주님 은혜 가운데에 오늘도 함께 부르짖고 간구할 때 아버지여, 저의 인생 가운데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기 원합니다. 저의 인생 가운데 평안을 구하길 원합니다. 소망을 구하길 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니 두렵지 않고 염려되지 않고 세상 어떤 곳이 몰려와도 어떤 악한 것이 몰려온다 할지라도 나를 흔들고 나를 자빠뜨리려 한다 할지라도 주님이 계시니 염려하지 말고 오직 주님의 귀한 뜻들을 붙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먹이시고 입히시고 공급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총을 간구하며 모든 영광 주께 올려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